전화가 오시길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아, 무서워.
안녕. 요새 날씨가 너무 좋잖아. 근데 진짜 내가 기분이 너무 꿀꿀한 거야.
가을 증후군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 나 가을 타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그냥 기분이 너무 꿀꿀해서 콧구멍에 바람이라도 좀 쐴 겸 드라이브나 할 겸. 아, 나 요새 진짜 뭐 하면서 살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나이는 먹는데 하는 일 없이 그냥 나이만 먹는 기분 뭔지 아니?
네.
나 연말이 되면 진짜 센치해지거든. 진짜 어렸을 때 대비해가지고 못 해본 게 진짜 많단 말이야. 대학생활도 못 해보고 MT 못 가보고 대학교 축제 이런 거. <gasps> 잠깐만. 아, 막 그런 축제 있잖아. EDM 막 빵, 빵, 뿌앙, 빵, 빵.
아, 클럽을 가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 클럽을 입구 컷 당하시나?
뭐라고?
<laughs>
입국컷은 너지. 너 입국컷 당할까봐 뭐 무서워서 너 아예 가지도 않지 너. 페스티벌 같은 거 없나? 페스티벌 같은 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울산 옹기축제? 울산 너무 멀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멀어.
안성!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 어때?
그 다음은 보인다, 그 다음은 보인다.
봐봐.
그래도 몇 개 더 보고.
횡성 한우 축제가 있는데?
너무 좋은데요?
강원도 횡성은 멀어.
아, 근데 거기
횡성 한우 축제를 가고 싶은 거야? 너 그거 동족살인이야.
<laughs> 가는 방향이 이쪽이 아닌데?
그래? 차 돌려.
돌려요? 누나도 운전 자주 하잖아요. 운전하고 있는데 나 자면 싫어요?
더 때리고 싶지. 진짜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잠을 못 잤다는 거를 내가 아는 상태야. 얘가 너무 고생을 한 걸 내가 알아. 그러면 야, 뭐 조금만 자도 뭐 이렇게 하겠지. 내가 먼저. 근데 컨디션에 그렇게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잔다.
살짝
매너가 부족한 사람이구나.
맞아.
이런 생각은 하겠지.
굳이 누나 뭐 너 왜 자냐 이런 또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런 스타일은 절대 아니지.
네.
근데 나 혼자 이제 결론을 내리겠지.
그게 더 무서운 건데.
<laughs>
누나 도착했어요.
도착했어?
응.
아니, 내가 생각하던 그런 분위기는 아닌데? 짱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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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똥똥 짱 이런 거 가고 싶었는데 일단 한번 가볼까? 야, 여기 엄청 넓은 거 같아. 근데 팜플렛 같은 것 좀 받자. 와, 진짜 개 넓은데? 아니, 나는 약간 한복 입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뭘 많이 파시네? 야, 여기다, 여기가 재밌네. 나 약간 공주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그만해도 될지 않을까요 이제?
와! 아, 나 이거 잘 던지고 싶다. 아! 아!
어! 아, 세 개! 하! 코튼 네트 파우치가 걸렸어요. 좋다.
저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아이, 저거 나 엉덩이도 안 들어가. 엉덩이가 너무 커서. 뭐라 하였느냐.
갑자기?
무엄하다. 밥이나 먹자. 와, 무료 시식 행사야.
무료면 아주 눈이 돌아가시네요.
연꽃차다. 시원한 건가요?
아니, 따뜻해요.
아, 아으. 이게 뭐지? 떡인가? 특이하다. 엄청 맛있다.
<laughs> 맛있는 거 맞아요?
응. 국밥 먹자. 너 국밥충이잖아.
어.
뜨끈한 국밥 든든. 아으. 빨리 가자. 내가 한국 무용도 약간 배웠었거든. 와! 어떻게 만들어요?
체험은 어린이들 하고 있어요.
아,
근데 그냥 체험하셔도 돼요.
그냥 이런 건 생각 없이 막 꼽아야 돼. 포인트로 스마일을 꼽을까? 요런 거. 좀 크다.
약간 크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그 아까 말한 탈춤인 것 같은데요.
탈춤? 저봐, 내가 아까 걸음걸이 맞지?
어, 그렇네. 아까 그거네.
내가 한국 무용 배웠다니까.
내가 보니까 누나 알겠다. 그늘로 가야 기분이 좋아지고.
여기 너무 시원하다. 우와, 이쁘다.
그러니까.
우와. 야, 너무 이쁘다. 이거 봐봐. 이거 찍어봐봐. 야, 연꽃 봐봐. 이거 좀 찍어봐봐. 넌 안 그래?
네, 뭐.
리액션 그따구로 할 거야?
아, 진짜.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제가 찍을까요?
잘 찍을 자신 있어? 어떻게 찍는지 내가 그때 설명했지? 얼굴 가운데다 놓고 다리는 끝선에 밑으로 숙여서 이렇게 비스듬히 생기면 안 돼. 빠르게 이렇게 찍힐 수 있도록. 뭔 말인지 알아? 이해를 못했네.
아직 못했다고요?
이해를 못했어.
왜?
봐봐. 이해했어? 확실히 알겠어? 오, 괜찮다. 전하가 오시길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아, 무서워.
어디 가십니까, 전하?
오지 마요. 뭐 일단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바퀴 다 돈 것 같은데 이게.
그래?
어.
가자, 그럼. 이대로 이제 딱 집 가가지고 발 씻고 딱 자면은 딱일 것 같아.
어.
역시 집이 최고구나.
어.
그리고 역시 나는 좀 즉흥이 잘 안 맞는 것 같아. 오늘 약간 일탈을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맞는 것 같아, 나랑.
축제를 한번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역 축제 같은 거 한번 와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연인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고, 이게 어디를 가냐보다 누구랑 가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연인과 여길 왔으면 훨씬 재밌었을 텐데 여기를 진짜 너랑 오늘 이렇게 즉석으로 드라이브 겸 여행? 서울을 벗어나서 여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고정 컨텐츠로 하나 만들어 볼까 봐. 걸어서 한국 서울로 약간 이런 거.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 가라!